그래서 요 유인물을 받으셨죠? 네, 유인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요런 책자를 만들어 드릴 거예요. 요런 책자를 만들어 드릴 거니까, 책자가 이제 전기기기에 대한 것은 이제 그 부분에 들어가는 유인물인데, 자, 1번이 122번 이렇게 돼 있죠. 출력이 압력의 시간적분에 비례하는 요소는, 이 문제는 출제된 바가 없습니다. 그런데 자, 1번 비례 요소입니다. 비례 요소가 답입니다. 그래서 2번 124번. 자, 직류 발전기의 무부하 포화 곡선과 관계가 되는 것은 어느 것이냐? 무부하 포화 곡선이라는 것은 부하를 달지 않았을 때 얘기입니다. 그래서 부하를 달지 않았을 때 유도 기전력과 계자 전류의 관계를 나타낸 것이 무부하 포화 곡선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무부하 포화 곡선은 유도 기전력과 계자 전류와의 관계다 하고, 또 외부 특성 곡선. 자, 거기서 여기가 적어주세요. 무부하 특성 곡선이 이제 계자 전류와 계자 전류를 높여감에 따라서 유도 기전력이 어떻게 높아지느냐 하는 이 그래프고, 외부 특성 곡선은 발전기의 이 단자 전압과 부하 전류의 관계를 나타내는 곡선이 외부 특성 곡선입니다. 그래서 단자 전압과 부하 전류, 예, 요거는 V하고 I잖아요. 발전기가 외부적으로 봤을 때는, 내부적으로 봤을 때는 이게 계자 회로도 있고 전기자 회로도 있고, 예. 그래서 뭐 분권일 경우에는 또 계자 코일이 하나 있고 그 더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외부로 봤을 때는 여기에서는 단자 전압과 전류밖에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외부 특성 곡선은, 예, 단자 전압과 단자 전류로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직류 발전기에서 무부하 포화 곡선과 관련되는 것은 유도 기전력과 계자 전류다 하고, 외부 특성 곡선은 단자 전압과 부하 전류다 해서 그 옆에다가 그렇게 같이 써두세요. 그래서 시험에 나오는 것은 두 가지를 묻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만 기억을 하시면은 이 문제는, 그런데 이 문제도 중복돼서 출제가 되는 문제예요. 중복되는 출제가 되는 문제니까 여기서 외부 특성 곡선과 무부하 포화 곡선. 다음에 이제 125번 정격 전압이 280V 아, 예. 제가 가진 하고 한 번호수가 차이가 나요. 예. 124번. 예. 정격 전압이 280V, 정격 전류가 68A인 직류 발전기가 있다. 전기자 저항이 0.2옴일 때 전부하시의 유기기전력, 유기기전력 또는 유도기전력의 같은 말이에요. 자, 구해봐라. 자, 그러면은 여기서 직류 발전기에서 특별한 언급이 없잖아요. 그죠? 그럼 직근 발전기라고 보고, 예? 전기자 저항이 0.25옴일 때 전류까지 다 주어졌어요. 그러면 유기기전력은 어떻게 나타내면 되겠습니까? 유기기전력, 책대로 하시자고요. E는 발전기잖아요. 그죠? 발전기니까 단자전압 플러스 IA, RA가 될 거예요. 자, 유기기전력 E는 단자전압 플러스 IA, RA. 즉, 자, 이렇게 나타냅니다. RA. 자, 단자전압이 여기서 280V예요. 그리고 흐르는 발전기니까 흐르는 전류 I가 다 주어졌습니다. 68A. RA가 0.2옴. 그럴 때, 자, 유기기전력 E를 구하라 하는 문제였어요. 이 그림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이 그림이 나와서 전류가 이렇게 흐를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요약을 해드릴 때 이 글을 요약을 해드린 거예요. 그렇다면은 여기서 유기기전력에서 자, 전류를 만들어 가지고 전압을 만들어서 전압이 요게 하고 그 다음에 단자전압 요게 두 군데가 걸린다는 얘기예요. 그럼 요게 이게 <laughs> 지우고 나니까 280V. 자, 그러면은 여기다가 대입을 하는 거예요. 자, 280V 플러스 전류가 얼마예요? 68A라고 딱 줬잖아요. 68A 곱하기, 자, 전기자 저항이 얼마예요? 0.2. 자, 그러면은 이 계산이 되겠네요. 그죠? 계산하면 이제 전 시간에 배운 이 계산기 실력으로 딱 눌러보세요.
293.6.
자, 제일 빨리 하시네. <laughs> 제일 늦게 배우셔가지고. 그게 답이에요. 293.6V. 그런데 그 보기에 있습니까? 293.6V가 있어요? 예. 그런데 자, 이걸 못 풀었다. 못 풀었는데 해결 한번 해보자고요. 그러면은 이게 280V보다 더 큰 거를 찾으면 되겠죠? 그러면은 280V보다가 더 큰 거를 찾아야 되는데 큰 게 3개나 있네요. 그죠? 가번은 무조건 답이 아니죠. 예. 그런데 280V에서 자, 전류가 68A 하나 되잖아요. 68A가 되니까 여기서 전압 강하가 이게 68 곱하기 0.2 정도가 되니까 6.8, 12, 2, 8, 16, 약 13V가 되네. 그러면은 그죠? 요게 감이 어떻게 했어요? 여기다가 한 10이나 20V 정도의 area가 되는 거 한번 찾아볼까요? 280에서 10이나 20V 정도 더 높은 거. 다 하고 하죠. 그죠? 점점, 점점 이 압축이 되죠. 그죠? 예. 그렇게 해서 이제, 그런데 10, 20 사이에 드는 거는 10, 20, 280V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290V에서 300V까지네요. 그죠? 그러면은 라번이 더 근접해요. 그죠? 야, 계산하지 않고도 맞았다. 그죠? 그런데 이 문제는 이 번호만 유효한 거예요. <laughs> 모든 걸 이렇게 하지 말고. 그렇지만은 크기가 같아요. 여기서 한 200V 되다. 왜 200V냐? 직류 발전기에서 사용하는 거는 이 정도 썼어요. 단자전압을 실제로. 이 정도로 쓴다면은 이 전기자 저항에서 소모되는 것도 한 20V 요 정도 area예요. 실제가 그래요. 실제 쓰는 게 이렇게 제시를 한 거예요. 그러면은 어느 정도 감은 잡히시죠? 예, 감은 잡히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126번 직류기의 3요소가 아닌 것은, 자, 직류기는